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제별남이.
신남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두 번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그러면 <laughs> 인물 선택! 이번에는 질척한 늪지 기본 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녀. 근데 엄청난 큰 하다은 내가
질척한 늪지.
A coven of wicked witches live at the heart of the sinister swamp.
이 불길한 늪 가운데에서 마녀들의 집회가
하다은
They conjure up all manner of brews to empower the Arch-Illager and his ever-growing army.
벌어들이고, 우민왕의 군대, 이 마녀들이 그들을 강하게 만들 약을 제조하고 있지.
If you don't find and defeat those witches, the Illagers will be unstoppable.
이 마녀들을 무찌르지 않으면 아무도 우민들을 막지 못하게 될 거야.
But tread carefully.
늪에는 무서운 게 많으니 조심하도록 해.
The swamp is home to many horrors.
가자!
가자. 형아, 근데 여기 뭐이지?
이거 뭐예요? 늪지대불?
어? 눕지?
갑니다.
형아, 버섯도 있어.
그러네요. 버섯. 횃불?
햇불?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맞네요.
이쪽?
하, 피해, 피해, 샤.
형아, 여기 까다운 스켈레톤이 있어요.
하. 이게 데미지가 엄청 세요. 67 데미지거든요.
먹었다.
샤, 파.
파코! 오케이, 파코했다.
아, 안 맞았다. 갑니다. 오케이. 허, 샤, 샤, 샤.
형아, 따가!
아, 여기네요. 맞네요. 왜? 오케이, 에메랄드.
내가 온 건데?
마녀다!
<gasps> 마녀다! 아이!
독 걸렸어요!
그래도 마녀 물린다!
샤, 샤. 오케이, 안 돼!
형아, 또 걸렸다!
독 걸렸었어요.
아하.
제가 그 멍멍이, 그리고 멍멍이 아이템도 얻었는데요. 고기예요.
저도요.
이렇게 멍멍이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네.
멍멍이가 몬스터를 무찔러줘요.
왜 안 되니?
따라와, 멍멍아. 멍멍아.
형아, 멍멍이 여기 떠났어.
잠깐만요. 뒤로 가요. 하.
멍멍이 샤워줘!
순남이님! 뒤로 가요. 여기 있다.
제가
멍멍이가 왜 이렇게 안 오죠? 갑니다.
멍멍이는 항아를 안 따라가니까요.
에?
근데 항아, 근데 돼지는 아무것도 안 했어.
갑니다. 샤! 샤! 마녀! 마녀! 오케이.
항아, 근데 돼지는 아무것도 안 했어.
강아지가 독에 걸렸어요.
안 돼, 안 돼, 아야, 아야, 아야.
샤! 샤! 오케이.
항아, 버섯은 어떡, 아!
저 레이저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예, 많을 때. 샤! 샤! 화살 적어볼게요.
오케이. 갑니다.
내 강아지!
<gasps> 뭐죠? 부르를 파괴하세요? 가자! 레이저! 후후후후.
나 강아지 해야지. 강아지, 받아라!
강아지 있어요. 가자!
강아지, 초이!
강아지를 못 찌른다고요? 하, 샤, 푸아! 한 방에 범위 공격! 하, 샤, 샤, 이렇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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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파괴했어요!
한봉이, 박하고! 형아, 근데 몬스터가, 몬스터가 똥을 싸는 것 같아.
뭐죠? 저거 어떤 버프가 생겼는데요?
오, 애매하지.
오케이, 에메랄드.
형아, 근데 몬스터,
저거 나중에 이걸로 상점에 가가지고 상자깡을 할 겁니다.
형아,
네, 네,
근데, 몬스터가 똥을 싸는 것 같아.
네. 아, <laughs> 똥이요?
네.
제가 이걸로 똥으로 한 개 까봤는데
여기 슬라임이야! 여기 슬라임이야!
엄청 좋은 게 나왔어요.
형아, 여기 슬라임이야!
이거예요. 슬라임?
여기!
슬라임 있다! 간다! 슬라임! 안 돼! 늪에 빠졌어요! 하, 샤, 샤, 후아.
형아, 근데,
체력, 체력!
번개 파워!
오케이, 체력. 어?
번개 파워!
순남이가 번개 파워도 생겼어요. 번개 파워. 번개 파워?
<laughs>
번개맨? <laughs> 번개맨?
형아, 저 무거워.
빨리 와요. 이거 파괴. 오케이. 한 개 남았어요. 한 개.
번개맨!
여기는
진짜 번개맨!
오케이, 가자.
진짜
가마솥을 찾으세요. 설마 보스? 왜 가마솥이 뭐죠?
번개맨!
어? <laughs> 번개맨?
<laughs>
천둥의 신. 설마 제우스?
번개맨!
<laughs>
어?
여기에요? 뭐죠?
도착인가? 어?
엔더맨! 헉!
엔더맨!
엔더맨! 오, 엔더맨!
아, 엔더맨이다!
자, 돼지 싸, 돼지 싸, 돼지 싸. 오케이. 오, 좋은 거. 오, 저가 이거 나왔어요. 하, 샤.
번개! 번개 파워!
아, 간다, 엔더맨!
안 돼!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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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자, 오케이. 오, 뭐야? 우와, 분산석궁! 아, 안 좋은 거. 일단, 능력치를 보면 알 것 같아요.
형아! 여기! 여기!
아, 이거 예상, 순남이 거예요.
내,
이제 밑으로, 근데 이건 안 좋은 거라서 안 챙겨도 돼요. 챙길 거예요?
형아, 근데,
네. 아, 저 사과는 제가 먹을게요. 사과 있어요.
형아, 근데 이거 뾰족한 게 있어.
그러네요? 오케이, 가요.
내가 주웠나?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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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내가 주웠다.
네, 갑니다.
내가 주웠어.
네.
초록색 그 선이 있는 거는 순남이 거고 노란색 선이 있는 건 제 거예요. 밑으로 가야 돼요. 돌아서
맞아.
갑니다.
도착!
자,
여기가 뭉쳐져 있어!
뭐죠? 여기 같은데요?
나 번개맨 소환할 때 됐는데.
여기로 갑니다. 마녀 엄청 많아요!
번개맨! 번개맨!
조심해요!
번개맨!
번개맨? <laughs> 번개맨? 신속의 포션.
<laughs> 번개맨!
아래쪽으로 가는 거예요.
<laughs> 번개맨!
돌아서 가는 거예요. 돌아서. 갑니다.
번개맨! 아우!
오. 안 돼!
살려주세요. 나 여기 갇혔어요.
제가 멀리 가면 순간이, 이쪽으로 갈 수 있네요. 저 떨어질 거 그랬어요.
번개맨 만나.
위로 가야 되나?
형아, 번개맨 소환해도 되겠다!
여기가 아닌가요?
아니, 맞아.
여기가 아닌 것 맞아요? 아! 돌아서.
번개맨! 번개맨!
마녀 죽였군요. 오!
번개맨!
왜 마녀는 죽어도 독구름이 있네요? 번개맨. 추억의 번개맨.
번개맨!
자.
번개맨!
이제 뭔가 심상치 않아요. 갑니다.
형아, 여기 뭐다? 번개맨!
몬스터.
번개맨!
번개맨.
<laughs>
이리 와요. 갑니다.
번개맨!
차! 우와, 기다려. 오케이. 간다.
나 번개맨 수라고 했.
비 한번, 레이저 한번 써볼까요? 아니, 폭죽 써보겠습니다.
그쵸?
오! 엔더맨! 또? 엔더맨 저기 있어요!
형아!
엔더맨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샤, 샤, 샤. 와!
번개맨!
이 검 세요!
번개맨!
샤, 샤.
번개맨!
그래, 번개? 번개? 맨?
<laughs> 번개맨!
이제 좀 레벨이 그게 되니까 이게 중간 보스도 많이 나와요. 아까 거기 아닌가?
아까
탈출 아닌가? 아, 아니네요.
여기는 다
어디죠? 여기다. 네.
해서 문이 생겼나봐.
아, 하, 샤.
아이고!
그래도 목숨은 낭비가 안 돼요.
번개맨 쓰라고 했는데.
어디죠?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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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번개맨!
공격하면 일정 확률로 생겨요.
형아, 나 번개맨 쓸래.
이게 일정 확률로 생겨가지고 공격하면. 그래서 하고 싶을 때 부를 순 없어요.
밑에죠?
항아, 번개맨! 번개맨!
입니다. 번개맨.
항아, 여기 길도 생겼어.
샤파.
항아, 여기 문도 있다! 뻥! 아, 아니.
네.
응?
제가 죽였어요?
어. 항아가 죽었어.
샤! 범위! 밑으로 들어가면 여기. 다음은 어디죠? 소모품, 화살 묶음.
내가 한다!
열어요.
내가 한다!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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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여기로, 여기로.
고자다!
갑니다.
나 번개맨 쓰려고 했는데.
오, 번개맨. 오, 몬스터, 몬스터.
번개맨!
가자.
번개맨! 어, 여기 있다!
갑니다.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요.
번개맨! 번개맨!
내려와요.
안 돼! 죽었다!
내려오는 거 맞아요. 죽었다고요?
번개맨 쓰라고 했는데, 번개맨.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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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laughs>
몬스터가 나오고 있어, 지금, 여기에서. 여기 어디죠?
번개맨!
아, 여기, 거기.
번개맨!
가볼까요?
번개맨!
아니요.
번개맨!
아직 못 가네요.
번개맨!
어?
번개맨!
그만해주세요.
번개맨!
뭐죠? 왜 던전?
어, 번개맨 쓰라고 했는데.
거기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간다!
예전에 호박 목장? 그 화살 묶음이랑 에메랄드. 에메랄드 많이 모아야 돼요.
번개맨!
오!
번개맨! 번개맨!
번개맨 좀 그만해주세요. 오, 우미나!
우민아!
오! 오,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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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쉽게 깨겠는데요? 샤, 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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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간다! 번개맨!
오, 체력 많고. 오, 약한데요?
너무 쉬운데? 약한데? 에이? 에이, 약한데? 아이고, 나 죽었다!
오케이. 오!
어?
이거 순남이 거예요, 순남이 거.
이거?
오, 유일이다! 유일 등급! 유일! 오! 달인의 활?
어?
달인의 활? 오. 빨리 와요.
좋다!
저 체력 없어요, 지금.
어, 여기! 여기! 흥아!
설마. 오, 선물 포장꾼?
뭐? <laughs> 선물 부장군!
오! 상인! 예!
Archvicar's potion supply
승리! 이제
가자!
is no more, and it'll be a long time before the witches recover from this blow.
웅민왕은 약을 받지 못할 거야! 마녀들도 당분간은 활동 못하겠지.
Well done.
어, 또도 형거!
우리 상.
이또! 아!
사용한 아이템 순남이가 제일 많고요. 명중한 화살 저가 더 많습니다. 오케이, 상자, 상자, 상자!
제발!
가요!
오!
어!
오, 다 치유네요. 저 먼저 읽겠습니다. 손으로 만든 이 나무 조각은 치직거리는 모닥불의 따뜻함을 선사하며 주변에 모인 자들을 치료합니다. 영혼 치유자 부적은 촉감이 차갑고 영혼의 힘으로 떨립니다. 제가 이거 재생의 나무를 근데 이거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순남이도 고기가 있으니까. 오케이, 뺍니다.
형아, 나 이거 고기 빼?
고기 빼요, 고기 빼요. 네.
레드스톤!
이건 기본 2네? 아, 여기에서 골렘이 나올 것 같아요. 레드스톤 골렘. 갑니다.
주민들, 우리 다
There are unsettling
지상의
구해줄게요!
rumblings in the mountains of the overworld.
심지에 불안한 소문이 도는구나.
Whispered rumors say the Illagers are building something dreadful far beneath these ancient mines.
이 고대의 광산 아래 깊은 곳에 우민들이 뭔가를 만들고 있다고 해.
Something soot, mist and flame.
그을 울음과 금속과 불꽃으로 무기를 만들어.
Only a hero such as yourself could brave the cavernous underground and uncover the truth.
너와 같은 영웅 지하에 내려가 진실을 밝힐 수 있지.
형아, 눈!
갑니다!
눈!
여기 왜 눈이 있을까요?
형아,
밖이에요. 네.
여기 다이아몬드 있어!
다양 얼음이에요.
아,
봐요. 주민들을 찾으래요.
다이아몬드. 이거 봐봐, 여기도 있잖아!
그러네요? 일단 주민들을 찾아야 돼요. 주민들을 찾으세요.
형아, 진짜 redstone 있다!
네.
캐고 싶다.
근데 못 캐요. 먼저 spawner가 있어요.
자,
Spawner 먼저 해치워야 돼요. 어려워요.
형아, 근데 다른 거미도 나타났어.
잠깐만요. 단검? 잠깐만요.
형아, 근데, 안 돼!
아, 그냥 하지 말자. 저 독 걸렸어요.
형아, 근데,
아직 그 나무는 남겨둡시다. 부적이랑. 네.
형아, 근데 다른 거미도 나왔어.
다른 검이요?
어, 아까 조그만 거미.
독검이에요.
어, 독거미? 형아가 독거미한테 걸렸구나.
오케이. 네, 그래서 독이 걸린 것 같아요. 소환사? 여기 있다.
어, 좋았다.
샤, 활로, 활로, 활로. 샤, 활로.
하이 주민들한테
주민들. 갑니다. 샤, 샤. 소환사. 오케이, 떨어졌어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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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laughs> 떨어졌다.
오, TNT, TNT!
아, 나도 TNT.
갑니다. TNT로.
아,
샤, 체력 채우고.
오케이. 던져! 으아!
화살표가 어디죠?
빵! 어, 내려, 대산 내려.
레벨업! 화살표가 어디지? 밑이네요. 여기에요, 여기. 순남이님, 거기, 그거에 걸리면 안 돼요. 뭐지, 그 열차, minecart에 걸리면, 소모품, 소모품. 화살, 화살.
알아요.
화살.
알아요.
네.
형아, 이거 빵 내가 먹어야 돼.
네.
몰래 공격을. 주민들, 주민들! 샤, 샤, 허, 샤, 허, 샤. 순남이 죽였네요. 갑니다. 마법사. 뭐야, 이거. 석궁 쏘는 주민? 하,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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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형아.
안 돼!
형아, 근데
맞았어요. 데미지 엄청나네요. 오케이, 풀어주고요. 순남님, 그거 풀어주세요, 주민! 주민! 샤! 저주에서 풀어주세요. 샤! 오케이.
깜짝한다.
좋아요. 물약 먹고요.
깜짝합니다. 깜짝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허! 허! Spawner, spawner, spawner.
형아, 여기 세이브, 세이브.
샤, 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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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오케이, 좀비 spawner 부셨어요. Spawner 엄청 많네요? <gasps> 몇 개, 세 개네요? <gasps> 한 개 부시기도 어려운데 세 개나? 갑니다. 샤, 샤.
아이고, TNT 떨어져 버렸다.
오케이. 갑니다.
형아,
아, 저가 이게 영혼의 그거거든요?
여기야, 여기.
영혼의 칼인, 영혼의 단검? 그건데,
돼지고기.
이걸 한 마리 몬스터를 죽이면 영혼 그걸로 체력을 채워줘요.
와, 돼지. 형아, 이게 뭐야?
좋네요.
형아, 여기 상자에 든다이.
갑니다. 어? 상자, 상자! 상자 부셔야 돼요. 상자 부셔야 돼요.
아,
순남이님 빨리 와요. 순남이님 빨리 와요. 하, 파! 어어. 순남이님 빨리 와요.
좀비.
샤.
있다, 돼지.
순남이님 빨리 와요. 돼지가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뭐야?
샤. 이거 형아가 오는 거예요.
형아, 이건 뭐야?
단검이랑. 와, 진짜 어렵다.
우와, 엄청 많아.
우와, 오, 안 돼. 그루트로 체력, 그루트로. 그루트 같네요.
형아, 나는 안 맞았는데?
오케이. 체력 회복하고 와요.
형아,
와, 이거 좋네요.
나는 안 맞았는데?
그래요?
응, 이것 봐봐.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이것 봐봐, 형아. 안 맞았지?
맞을 뻔했어.
안 맞았지?
그러네요? 돼지만 공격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많이 공격했어요. 샤, 샤, 샤. Creeper, creeper. 오케이. 잘했어요. 샤, 파, 샤, 샤, 샤.
뭐, 나 아무것도 안 맞.
오케이. 그루트 모르고 써버렸어요. 안 돼! 빵.
하다해, 하다.
저거, 다음 화살은 저가 먹을게요. 화살. 오케이. 갑니다.
어?
소환사.
좋았다.
여기 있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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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형아, 다른 거미!
안 돼. 피스, 피스. 갑니다, 갑니다. 샤, 샤, 소환사, 소환사. 넌 끝이야. 갑니다. 샤, 파! 오케이. 슬라임. 없애주고.
이거 뭐죠? 오케이.
내가 마무리!
오. 갑니다. 자, 자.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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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부셨고요. 하. 에메랄드. 자.
내가 먹었는데?
아니요, 둘 다 먹었어요. 여기에요, 순남님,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자. 엄청 많네요.
형아, 여기 밖에 보니까 밖에가
아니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빨리 와요.
끝일 것 같은데?
네, 빨리 와요. 엄청 많네요. 자, 마법사, 마법사.
형아!
체력, 체력. 울프? 순남님 먹어요. 울프, 울프. 아, 근데 이거 안 좋은 건데? 갑니다.
비!
오케이. 방패 쓰길 잘했어요. 잘했어요. 저 부식이 갑니다. 주민들, 주민들, 주민!
비!
주민 풀어줘야 돼요. 하, 샤, 샤, 샤,
오케이. 여긴 다 터질 거야!
샤, 하, 샤, 후아, 후아. 갑니다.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3명 남았어요. 빨리 와요.
번개맨!
네.
번개맨!
샤, 화, 샤.
번개맨 파워!
어려워요, 이제.
번개맨 파워!
선생님, 여기에요.
번개맨 파워!
샤, 샤,
번개맨 파워! 번개맨 파워!
샤. 이거 뭐죠? 아, 울프. 다시 돌아왔어요. 오.
번개맨 파워!
화살 먹고. 네? 아, 위에. 위에 주민. 와요. 하, 샤, 샤.
반짝반짝반짝 마고마고 비니!
자, 오케이. 광산을 떠나세요? 밑에, 밑에, 밑에. 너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아니, 돌아서. 갑니다. 밑으로. 선생님, 빨리 와요. 갑니다.
형아, 우리 언제 탈출하는 거니?
샤, 샤, 샤. 오, 곡괭이 얻었어요, 순남이. 오케이. 오, 맞을 뻔했어. 여기 spawner, spawner. 오케이, 부셨어요, spawner.
아이고,
맞을 뻔했어. 빨리 와요. 순나님, 아, 저가 물량 먹어야 되는군요. 갑니다. 하. TNT에서. 안 돼, 안 돼, 안 돼요. 도망쳐요, 도망쳐요. 오, 저 맞았어요. 사과 먹고. 위로, 위로.
주민들은 프리덤 됐어요.
번개맨!
어? 우미나?
우미남!
설마 보스? 오, redstone 골렘!
오! 진짜 redstone 골렘이 나왔다.
나?
항아! 항아, 도망쳐! 아, 뜨거워.
샤, 샤, 샤. 오케이. 오, 얘 왜 이렇게 세?
도망쳐! 왜 샌단 말이야?
이쪽으로 파! 네, 지금 그루트로 채우고 있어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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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오케이. 이상형으로 물약도 한 개 있어요. 물약 먹어야겠다.
항아!
오케이!
항아를 괴롭히다니!
물리쳤어요! 네, 저 거요.
항아, 근데 이걸 끼면 박쥐가 나오잖아.
네. 새 이벤트가 됐대요. 네. 오케이. 와, redstone 골렘. 데미지가 엄청 세요. 예!
항아, 아니야!
탈출!
여기 주민!
네?
주민!
네?
저기 주민 있어!
어? 오순남이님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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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순남이님 최고! 최고, 최고! 뭐야. 불. 순남이님 최고! 와, 이거 어떻게 알았지? 스톤 어려웠어요, 게임.
맞아요.
갑니다! 그럼 좋은 거 어려웠으니까 좋은 거로!
제발 좋은 거!
아.
아, 오! 오! 오!
오! 오! 폭죽! 오, 10! 10! 엄청, 엄청 좋은 거 나왔어요. 13! 공격력 13! 나이스!
항아!
이걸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항아!
업그레이드 하면?
항아! 항아, 내가 비니? 항아, 내가
업그레이드 다음 수행을 하세요. 기본 난이도 또는 그 이상 임무 중 하나를 아, 쉽네요.
오늘
오늘은 저 업그레이드 미션 수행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 달려입니다. 달려입니다. 끝. 업그레이드 미션 수행하러 가자!
항아, 기다려! 내가 물리치겠다!
우와!
야!